형님들 안녕하십니까, 구라TV입니다. 이번에 두 번째 철권8 베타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 저도 해보면서 일단은 느낀 점을 조금 이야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개인적으로 이번에 가장 좋았던 두 번째 베타 테스트 중에 하나는 이 라운지예요. 철권에서는 처음으로 라운지를 시도했는데, 기존에는 사실 이제 뭐 스파, 길티기어, 다른 격투 게임에서는 굉장히 많은 라운지인데, 이제 철권도 이번에 진행을 했는데 제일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 뭐냐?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이 보이시죠? 이 노란색에서는 눌렀을 때 킹매랑 랭매만 가능하고, 그리고 이쪽에 있는 이 보라색은 만약에 이 기계 오락실처럼 이렇게 두 대가 있다, 그러면 이 양쪽에서 게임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3판 2선승으로 계속 둘이서 할 수 있어요. 3판 2선승으로 계속. 그래서 아까 보셨던 이 노란색이랑 그리고 이거랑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분이 지금 이렇게 게임을 계속 3판 2선승으로 계속 하는 거고, 제가 이거를 이제 여기 보이신 대로 관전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렇게 지금 기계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기계가 있는데, 이렇게 기계가 있는 여기에서 계속 됩니다. 그룹 매칭이 랜덤으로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랜덤 매칭이 되고, 이 두 개는 이 두 개에서만 매칭이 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잠시만요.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여기 8대가 있습니다. 이 8대도 여기 랜덤으로 8명이 이렇게 매칭이 됩니다. 그래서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진짜 세부적으로 너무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아직은 미구현이지만 여기 보이시는 테켄 도조에서 여기서 뭐 연습 게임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 차후에는 여기에서 철권 2, 철권 3, 태그 1 이런 거 할 수 있게 해줄 것 같긴 해요. 느낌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남코에 나왔던 횡스크롤 게임도 가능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은 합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커스터마이징 상점도 있고, 그리고 여기 해방교에서 미니게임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서버도 굉장히 많아서 뭐 여러 가지 서버, 뭐 한국, 일본, 뭐 오세아니아, 아메리카 막 등등 굉장히 많이 들어갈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만나서 오락실처럼 느낌으로 양쪽에서 만날 수도 있고, 여기서 랭매를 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시는 거대로 하면 돼요. 실제로 제가 새벽 3시에 갔는데도 사람이 너무 많았어요, 서버별로. 그래서 이런 라운지, 사실 철권에서 굉장히 원했던 시스템인데 드디어 저희 철권에서도 이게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유저분들도 좋은 환경에서 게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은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어쨌든 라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제가 여기에서 플러스 메모장으로 살짝 적어 드릴게요. 일단 이번 베타 좀 글씨 좀 크게 할게요. 살짝.
살짝 크게 하겠습니다. 2차 베타라고 할게요. 2차 베타 장점. 첫 번째, 반다이 남코가 이걸 조금 작게 할까요? 이게 좀 안 보이시지 않나요? 이쪽으로 해서 좀 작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로 여기 쫓아가는구나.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다. 남코가 소통을 잘하고 있다. 이 생각을 제가 왜 하는 거냐면, 지난번 1차 베타 때 소통했던 것, 소통, 그리고 이야기, 유저들이랑 소통했던 거, 패치를 통해서 바뀌었다, 바꿨다, 바뀌었다. 이런 부분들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왜냐면 지난번 베타 테스트 끝나고 나서 다 각자 이제 설문조사를 했거든요. 설문조사 내용에서 끝나고 마지막에 이제 이런 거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저도 사실 히트 시스템에서 가드 데미지가 너무 세다, 히트를 너무 많이 쓴다 이런 얘기를 했고, 그리고 몇몇 기술들이 over base가 있다. 실제로 카즈야 같은 캐릭터들은 이제 신기술 너무 좋았던 기술들이 패치가 있었고, 뭐 다 어떤 캐릭터는 너프가 있었고, 이런 것들을 저는 베타 테스트 안에서 바꿔주는 건 처음 봤어요. 보통 1차, 2차 베타 테스트가 넘어갔을 때 캐릭터만 추가되지, 그리고 랭크가 잘 되는지 온라인 잘 되는지 이런 것만 하지, 저는 이 안에서 이렇게 다 밸런스까지 조정하면서 이렇게 되는 건 처음 봤는데, 그만큼 남코 입장에서 제가 느꼈을 때는 철권 내에서 소통을 잘해서 계속 뭔가 바꿔 나가려고 노력은 하고 있구나, 이런 건 되게 좋게 봤고요. 그리고 두 번째, 게임이 엄청 공격적입니다. 그리고 정말 aggressive한 느낌이 들긴 해요. 그래서 이게 장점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장점 단점을 공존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처음에 장점은 좀 게임이 공격적이다. 그래서 죽창이라고 할게요. 죽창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크로스 매칭이죠. 드디어 철권도 크로스 매칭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스팀이랑 플스랑 다 해봤는데 플스5도 되게 좋아요. 플스5도 이제는 컴퓨터 못지않게 엄청 좋아서 저도 플스5로 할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좋아요, 스팀만큼. 그리고 뭐 스팀도 여전히 좋고, 그래서 그 부분도 너무 좋고, 크로스 매칭도 굉장히 큰 장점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이거는 컴퓨터 관련된 PC에 관련된 얘기인데, 최적화를 그래도 잘 생각해서 만들었다. 이거는 PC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단 이런 게 있어요. 뭐가 있냐? 단 이게 있어요. 옵션을 타협을 해야 돼요. 옵션을 타협을 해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그래픽카드 1060인데 1060, 아이고, 그래픽카드 1060인데도 원활하게 게임이 된다. 이런 얘기를 시청자분들한테 들었어요. 원활이 이게 맞나요, 형님? 근데? 원활인가? 원활. 아, 원활이구나. 원활하게. 원활이 아니죠. 원활하게. 이게 맞죠? 나 그 국어를 잘 못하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clears throat> 네. 아, 활이 맞아요? 처음이 맞아요? <laughs> 어쨌든. 야, 처음이 맞나 보네. 어쨌든 이래서 바꾸면 안 됩니다. 1060인데도 최신 게임이 옵션을 타협해서 게임을 하는데 잘 된다는 거면 진짜 최적화는 잘 시킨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래도 뭔가 계속 시도를 하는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이런 장점들이 있고, 이제 2차 베타 단점이라고 얘기하진 않을게요. 단점보다는 <clears throat> 바꿔야 할 거, 그러니까 바꿔야 할 거 말고 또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 <clears throat> 이걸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네. 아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하니까 또 생각이 안 나는데. 일단 단점보다는 개선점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개선점이라고 생각을 할게요. 첫 번째, 게임이 어려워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게임이 생각보다 더 어려워요. 왜냐면 이게 히트 시스템이 너무 종류가 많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게임을 해도 쉽지는 않아 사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히트 시스템이 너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좀 몇 개는 줄여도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은 해요. 난이도가 좀 있어.
예. 그러니까 히트에서 히트 engager, 뭐 히트 대시, 히트 강화 기술, 히트 스매시 막 이런 등등이 있는데 너무 그 활용도가 쉽지가 않아. 그러니까 옛날에 태그2도 콤보 난이도가 어려워서 시청자분들이 어려워했거든요. 근데 히트 시스템이 좀 어려워. 그리고 에너지도 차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 <clears throat> 히트 그러니까 히트의 편차가 심하다. 이거를 <clears throat> 대부분 유저들이 얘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히트 킨 거랑 히트 스매시는 별로 뭐 그냥 스매시까지는 이해할 수 있는데 히트 강화되는 기술이 좀 느낌이 레이지 드라이브 느낌이거든요. 예전 폴 같은 경우는 레붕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캐릭터 <clears throat> 뭐 예를 들어서 뭐 브라이언도 히트에서 키면 엄청 세지고 도발이 항상 유지되고 그러면서 레이지 드라이브 레드 느낌이 나는데 그 레드를 뻥뻥 쓰는 느낌인데, 근데 어떤 캐릭터들은 히트에서 나오는 그 강화된 기술로 게임 막 4초 5초 만에 끝나더라고요. 저도 막 화랑한테도 그렇게 끝나보고 뭐 샤오한테도 끝나보고, 그러니까 그런 히트에서 강화되는 기술들이 캐릭마다 편차가 좀 심해. 그래서 이거를 조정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개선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히트에서 좀 기술들을 좀 많이 쓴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적어도 본인이 내가 콤보를 내가 때리잖아요. 때릴 때는 뭐 안 멈춰 있잖아요. 그게 어쨌든 그러니까 스파 같은 경우에 드라이브가 내가 때리는 상황에서는 내가 멈춰 있어요. 어쨌든. 근데 상대가 맞으면 그 드라이브 게이지가 깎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내가 때리고 있을 때는 상대도 그 히트가 조금씩 깎였으면 좋겠어요. 콤보를 내가 때리는 상황에서 상대편은 어쨌든 내가 때리고 있는 거니까 아니면 둘 다 깎이던가. 왜냐면 히트가 좀 생각보다 아직도 지속되는 시간이 길다고 생각이 좀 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아직도 히트에서 나오는 기술들이 아직도 많이 쓰는 느낌이야. 제가 지난번에도 사실 설문조사하고 거기 마지막 이런 거 바뀌었으면 좋겠다 개선점 이런 거 얘기했을 때 히트에서 나오는 기술들이 많이 쓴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물론 지금도 지난번 버전보다는 적게 쓰긴 해요. 근데 아직도 많이 쓰는 느낌이야 나는. 그래서 이런 히트에 관련된 거를 조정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히트에 따라서 기술들이 천차만별이고 캐릭터 특성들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 부분들은 진짜 생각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근데 저는 그래도 계속 이런 테스트를 통해서 남코에서 계속 이런 걸 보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개선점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 좀 개선점이 좀 들고, 그리고 그리고 게임 어떻게 보면 지금 만들어가는 과정이잖아요. 그래서 앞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아직은 완성된 게임이 아니고, 어쨌든 세븐이란 게임, 뭐 식스란 게임, 태그2란 게임도 처음에는 굉장히 좀 처음에 밸런스가 살짝 그렇게 좋진 않아 사실. 근데 점점 나아가면서 좋아졌고, 세븐도 지금의 밸런스, 지금도 철권 세븐이 대회에서는 엄청 다양한 캐릭터 나오잖아요. 제가 봤을 때 모든 격투 게임 중에 거의 가장 다양한 캐릭터가 나와요. 밸런스도 좋고. 그래서 철권 8도 어쨌든 내년 1월에 출시가 되지만 계속 게임이 되면서 시즌 1, 시즌 2, 시즌 3 뭐 나아가서 퍼펙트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정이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서 그런 부분들은 차차 좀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번에 철권 8 진짜 열심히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너무 재밌게 했었고, 그리고 이 라운지 시스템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이 라운지 시스템 좀 더 가다듬어서, 저는 약간 버벅이는 거 있거든요. 이거 개선점에서 하나 쓸게요. 마지막에 라운지에서 지금 프레임 드랍 그리고 약간 버벅이는 거였어요. 개선했으면 좋겠다. 네, 이 정도? 네. 뭐 당연히 뭐 계급은 서버에 저장이 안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뭐 방 만들어서 게임하는 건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여기다 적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정식 출시되면 무조건 풀메방 만들어서 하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그게 없지는 않을 거여서 그걸 일단은 적어놓진 않고, 그래서 이상 제가 구라티브가 생각하는 2차 베타의 장점, 단점, 어떻게 보면 장점과 개선해야 될 점을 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고, 이걸 보시고서 또 희망찬 철권 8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상 구라티비였습니다. 피스.